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결산 사십삼 강 결산 일 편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회계순환 과정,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그래서 간단한 회계순환 사례로서 현재까지 가장 중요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간단한 회계순환 과정을 이론적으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결산 사례, 재고자산 중심으로 삼 편을 하고 마지막 이론적으로 정리하면서 사 편을 할 겁니다. 항상 이론보다 사례를 먼저 하는 이유는 사례가 더 흥미롭기 때문입니다. 이론 먼저 하면 질립니다. 자, 결산의 의의입니다. 결산이란 회계연도 말에 장부를 마감하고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절차다. 결산 절차는 크게 결산 분개, 수정 후 시산표 작성, 재무제표 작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자, 주요 가정입니다. 자연인 김부자는 성인이 된 후 큰돈을 벌기로 작정, 사과 도소매업 영입코자 백만 원 출자, 사성을 설립한 후 대표이사로 취임하였다. 회사는 가결산을 위해 분개장과 총계정원장을 동시에 작성한다. 또한 회사는 단식부기가 아니라 복식부기로 발생주의로 회계처리하기로 했다. 최초 일 년간 기준거래입니다. 어, 아주 간단하기 위해서 거래를 축소시켰습니다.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기준거래. 자, 분개장을 작성해 봅시다. 일월 일일 현금 백만 원을 출자받고 주식 액면 발행했다. 액면 발행은 전액이 자본금이랬죠. 다시 한번 환기합시다. 복식부기는 네 칸 채우기다. 금액이 백만 원, 백만 원 같은 으로 두 칸만 남았네요. 뭐가 들어왔어요? 회사에 현금이 들어왔죠. 현금 백만 원 출자받고. 여기서 액면 발행했으니까 자본금 처리한다고 그랬죠. 그다음 연간 수없이 매입한 사과 현금 대금은 총 팔천만 원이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과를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날짜별로 해야 되지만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한꺼번에 뭉퉁그려서 하는 겁니다. 자, 뭐가 들어왔습니다. 팔천만 원, 팔천만 원 각각 쓰고 현금이 나갔겠죠. 현금 나가고 뭐가 들어왔습니까? 사과가 들어왔죠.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됩니다. 자, 연간 수없이 판매한 사과의 현금 대금 총액은 일억이었다. 그럼 일억, 일억 써주고 뭐가 들어왔습니까? 사과 판매하고 현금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나간 그 금액을 뭐라고 쓴다고 했죠? 매출이라고 씁니다. 이거는 손익계산서 계정이죠. 매입한 사과는 다 팔렸다. 자, 기중회계 처리라고 결산분개를 합시다. 결산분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수정사항 분개는 없다고 가정합시다. 이, 아, 사, 사 편에서는 있습니다. 그리고 결산사항 분개는 매출 원가 하나를 잡죠. 이 사과가 지금 창고에 남아있는 것처럼 돼 있지만 연말에 가서 다 털어내야 됩니다. 사과가 다 팔렸다고 했으니까. 사과, 사과, 팔천만 원, 팔천만 원. 이쪽이 바로 매출 원가라고 계산을 합니다.
물론 결산사항 중에 감가상각비 등 당연하게 많지만 여기서는 심플하게 하나만 매출 원가만 발생하는 경우를 상정했습니다. 장부 마감 분개는 자, 먼저 손익계산서 계정들은 집합손익이라는 계정 과목 하루살이 계정으로 다 대체를 합니다. 자, 매출 일억 써주고 매출을 상쇄시킵니다. 대체하기 위해서는 까줘야 되기 때문에 반대편에 쓰고 집합손익이라고 부릅니다. 매출원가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써주고 팔천, 팔천 써주고 집합손익으로 대체를 합니다. 그렇다면 집합손익은 오른쪽이 일억, 왼쪽이 팔천만 원이니까 이천만 원이 남겠죠. 오른쪽 그거를 다시 까주면서 이익잉여금으로 대체를 합니다. 이 차이, 이 잔액이 바로 당기순이익이 되겠죠. 당기순이익은 이익잉여금으로 대체를 한다. 재무상태표 장부 마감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 총 네 가지가 나왔는데요. 사관 다 팔았으니까 없고 이것도 세 가지인데, 자, 현금만 먼저 봅시다. 현금은 연말에 차기 이월 현금, 있는 현금 이천백만 원을 까면서 차기 이월 현금으로 대체해도 되나? 이 거래는 안 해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알아주시고. 자, 돌발 퀴즈입니다. 손익계산서 계정은 차기 이월을 왜 안 합니까? 장, 재무상태표처럼. 왜냐하면 차기 이월 시키면 다음 연도 당기순이익과 섞이니까요. 손익계산서 계정들은 일 년간치 수, 당기순이익을 계산하기 때문에 다음 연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섞이기 때문에. 자, 총계정 원장을 봅시다. 총계정 원장은 두 칸 채우기라고 했습니다. 볼까요? 현금, 자본금, 사과, 매출, 매출원가, 집합손익계정, 이익계정 순서로 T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현금 T계정입니다. 어, 집계를 해보면 세 번 나오네요. 현금, 현금, 현금. 자, 현금이 증가하는 경우 이걸 T계정이 어떻게 처리하냐. 금액이 같으니까 금액은 한 번만 써줍니다. 이렇게 하나, 한 번만. 그리고 현금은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주인 행세를 하니까 현금이 증가한 사유는 써주는 겁니다. 이번에는 또 일억이 증가했죠. 일억은 현금이 어떻게 증가했습니까? 매출로 증가했죠. 현금은 터줏대감으로 위로 올라가고 금액은 한 번 써있고 매출로 늘어났다. 그래서 매출 써주는 겁니다. 자, 감소했죠. 사과가 팔천만 원 사오면서 감소했어요. 자, 현금은 터줏대감으로 위로 올라가고 뭐 때문에 사과를 사오면서, 그래서 사과라고 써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했더니 일억 백만 원에서 팔천을 뺀 잔액 이억 천이 남죠. 연말에 그래서 차기 이월 이억 천 하고 그 다음 연도 일월 일일 날 전기 이월, 전기에서 이월 돼서 왔다. 그래서 이천백만 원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자본금입니다. 자본금도 똑같이 어떻게 증가됐습니까? 자본금은 자본이나 부채 계정은 증가했을 때는 오른쪽에 쓴다고 그랬죠. 이것도 보시면 이와 같이 처음에 출자했을 때 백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자본금이 터줏대감으로 올라가고 뭐 때문에 증가했냐? 현금 들어왔구나. 현금 출자해서 백만 원 들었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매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적는 겁니다. 현금 매출 됐고 매출원가 똑같고 원리는 집합손익입니다. 집합손익은 어떻게 됩니까? 다 집계한다고 그랬죠. 매출부터 매출 일억을 어, 집합손익 계정에 대체를 하면 이렇게 매출로 잡히고 어, 매출 원가도 팔천만 원 내려오고 그 차이인 이천은 이익잉여금으로 대체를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익잉여금도 없다가 집합손익에서 이천이 대체되어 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계정이기 때문에 자본 계정이고 증가하면 오른쪽에 쓴다고 했죠. 그래서 이천이 증가했고 그 위에는 없으니까 차기로 이월하면서 사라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정후 시산표 작성입니다. 수정후 시산표란 간단히 총계정원장 집계표에 지나지 않습니다. 한번 기존에 설명드렸죠. 합계, 잔액, 합계, 잔액, 시산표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합계, 잔액, 시산표 가장 복잡한 걸 선택했습니다. 왜 합계를 쓰고 잔액을 씁니다. 물론 합계 시산표는 합계만 쓰는 거겠죠. 잔액 시산표는 잔액만 쓰겠죠. 그래서 우리는 둘 다 쓰는 합계 잔액 시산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금 하나만 해봅시다. 차변 총 합계는 총계정원장에 저렇게 합계 긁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대변 합계도 이와 같이 긁어온 것입니다. 대변 합계를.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뺀 금액이 이와 같이 이천백이 되겠습니다. 직접 뺐습니다. 여기에서 이걸 빼면 이와 같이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해볼까요? 매출을 해봅시다. 매출, 이것도 보다시피 대변 계정 합계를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차변 계정은 제로겠죠. 집합손익은 제외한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기는 제로다. 보다시피 제로다. 이와 같이 나와 있죠. 그래서 대변에서 차변 뺀 일억이 그대로 손익계산서로 흘러 들어가겠죠. 매출원가도 그대로 흘러 들어옵니다. 그러면 손익계산서 작성이 돼 있죠. 이천만 원이 남아서 당기순이익으로 대체되더라. 현금은 같이 잔액을 그대로 끌고 옵니다. 자본금도 그대로 끌고 옵니다. 이익잉여금도 그대로 어, 여기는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더해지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재무 제표 중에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까지 작성을 빠르게 해봤습니다. 계속 이론과 구체적 결산 계속 반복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해를 해봤습니다. 자, 한마디로 회계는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등 재무제표를 산출하는 과정이며 모든 거래를 분개장과 총계정원장에 기록한 다음 모든 손익계정은 집합손익계정으로 대체한 후 집합손익 잔액, 즉 당기순이익을 이익잉여금으로 대체한 후 시산표를 집계하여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를 작성한다. 가장 중요한 강의였습니다. 현재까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